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 KCNTV 한중방송입니다. 지금부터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2019년 7월 16일부터 국내 입국일을 기준으로 6개월 이상 체류한 등록 외국인은 건강보험 가입이 의무화되고 건강보험료를 제때 납부하지 않은 경우 비자 연장 등 각종 체류 허가가 제한됩니다. 기존에는 외국인 근로자 등 건강보험 직장 가입자에 해당하는 외국인만 건강보험법에 따라 가입이 의무화되고 지역가입자는 본인이 신청하는 경우에만 가입했으나 앞으로는 건강보험 직장 가입자 및 피부양자가 아닌 경우 6개월 이상 체류하면 지역가입자로 가입이 의무화됩니다. 따라서 6개월 이상 체류하는 외국인은 건강보험에 당연히 가입하여야 합니다. 국내 입국일을 기준으로 6개월 이상 체류하고 있는 등록 외국인은 2019년 7월 16일부터 건강보험에 자동으로 가입되며 출국하여 30일 초과하여 재입국하는 경우에는 재입국일로부터 6개월 이상 체류하여야 재가입이 가능합니다. 건강보험료 지역 가입자는 소득 재산에 따라 개인별로 산정되며 7월 16일부터 산정된 보험료가 전년도 11월 전체 가입자의 전체 평균 보험료 미만일 경우에는 평균 보험료 11만 3,050원을 부과합니다. 단 같은 체류지에 배우자 및 19세 미만의 자녀가 함께 거주하여 가족 단위로 보험료 산정을 원하는 경우에는 가족 확인용 서류를 지참하여 가까운 공단 지사에서 직접 신청하여야 합니다. 당연 가입 제도 후 체류지로 당연 가입 안내문과 건강보험증이 동봉 발송되며 안내문과 건강보험증 등을 제때 수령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체류지 거소 신고를 해야 합니다. 건강보험에 가입한 외국인은 다음 달 보험료를 직전 달의 25일까지 미리 납부해야 하며 미납한 경우에는 다음 달 1일부터 병의원 이용 시 건강보험 혜택이 중단됩니다. 건강보험료 미납으로 혜택이 중단되는 기간에도 보험료는 매달 부과되며 체납 외국인은 기존 세금 체납과 마찬가지로 비자 연장 등 각종 체류 허가가 제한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6월 15일부터 17일까지 2박 3일 일정으로 된 재한 중국동포 제주도 문화탐방이 있었습니다. 참가자들은 중국 흑룡강성 밀산 조선족 중학교 졸업생들이었는데 이들은 제주도의 아름다운 자연 풍경을 즐기고 서로 간의 우의를 다지면서 화합된 분위기를 연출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번 행사에 참여한 동창들은 이 기회에 일상에서의 번뇌를 내려놓고 제주도의 아름다움에 빠져 마음껏 즐겼다면서 새로운 마음으로 일상에서 열심히 살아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동창회 회장 김미화 씨는 바쁜 와중에도 함께 동참하여 준 동창들에게 고마움의 인사를 전하면서 지금부터는 먹고 마시는 모임 형식에서 벗어나 모국의 아름다운 경치도 감상하고 모국을 알아가는 알찬 문화 탐방으로 모임을 이끌어갈 것이라며 건강한 몸으로 다음 기회에 다시 만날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박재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앞에 두 사람,
즐거운 여행 되세요.
두 사람도 불러 한대 세워놔야지.
자, 오늘은요, 여기 용두암하고 용연계곡, 그리고 우리 그 숙소 바로 앞에 도두봉이라는 게 있거든요. 거기 일단 구경하고 식사 좀 시작하시죠. 밥 챙겨오시더라고.
어디가 사마는데도 아이 그런 말. 그런 것도 들어가지고.
우리 옛날 어렸을 때 기차 타던 그런 생각.
자, 즐거운 기차 여행이 시작되셨는데요. 기차 여행에서 그러니까 어렸을 때 추억 같은 거 있으시면 얘기를 마음껏 해보세요.
다음 저기 예향을 기대하면서요.
그리고 미리
여러분들도 동창 여러분, 네, 건강 잘 챙기시고요. 보약도 많이 많이, 네, 잡수시고 건강 챙기세요.
이 모임은 우리 고중 78기 고중 동창 모임으로 인해서 오게는 됐는데 사실은 뭐 다 많이 모으고 하다 나니까 개인 사정으로 그래가지고 이렇게 친구들 옆에서 이렇게 같이 동참해줬는데 너무 고맙고요. 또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감사한 마음으로 이번에 이 녹화를 통해서 전달하고 싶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월드옥타 중국지역 회장단 일행 78명은 지난 6월 6일부터 11일까지 이광석 의장의 인솔하에 조선 해외 동포 영접국의 초청으로 북한을 방문하였습니다. 방문단은 영접국 김응섭 국장의 안내를 받으면서 북한의 경제활동에 대한 소개를 듣고 앞으로의 협력 방안에 대해서도 논의하였습니다. 월드옥타 중국지역 방문단을 맞이한 조선 해외 동포 영접국 김응섭 국장은 중국의 경제 발전에 해외에 거주하는 화상들이 기여를 했다면 조선의 경제 발전은 해외 동포들이 앞장서서 이끌어갈 것이라고 자랑차게 말했습니다. 이에 중국 경제인들도 하루빨리 북한의 경제가 발전되는 모습을 보게 되었으면 좋겠다고 답했습니다. 북한 방문에서 중국 지회 회원들은 평양, 묘향산, 남포, 서해갑문, 판문점 등지를 방문하면서 북한에 변모하는 아름다운 풍경을 관람하였습니다. 또 이번 방문에서 월드옥타 중국 지역의 이광석 의장, 월드옥타 남북경제협력위원회 길경갑 위원장, 월드옥타 남기학 본부 수석 부회장, 월드옥타 본부 이성국 부회장, 월드옥타 엄광철 본부 부이사장, 월드옥타 중국 지역의 이청산 김택용 고문, 월드옥타 단동지회 김해동 지회장이 함께 동참하여 남북경제협력, 월드옥타와의 경제협력을 활성화하는 데 기여하겠다고 포부를 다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금융소비자원은 예금보험공사가 금융기관의 파산 시 예금자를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엉터리 예금보험료를 부과하는 것은 결국 금융소비자의 부담이 되고 예보의 일자리 유지에 활용되고 있다는 점에서 예보료 부과에 대한 전면 개혁이 시급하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금과 같은 예보료 부과체계는 후진적 제도라고 하면서 국회와 정부는 예보료 관련법을 선진 제도로 개혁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금소원은 금융위기 파산 위험과 예보료 산정을 통해 예보 제도의 개선안을 제시하는 것이 당연한 책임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등포구가 오는 8월까지 지역 내 의류수거함 정비 및 새로운 디자인 교체로 자원 재활용을 활성화하고 도시 미관을 개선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의류수거함은 다소 무분별하게 설치돼 주민들의 통행에 방해가 되고 쓰레기를 무단으로 투기하는 장소로 변하기도 하였습니다. 영등포구는 보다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 의류수거함을 전면 정비하고 보행자 중심의 쾌적한 거리 환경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의류수거함 교체는 수요 조사 등을 통해 내년까지 점진적으로 확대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의류수거함은 옷의 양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수거함의 한쪽을 투명하게 만들고 투입함에 비가림막을 설치해 옷의 손상을 막는 등 유지 관리가 더욱 쉽도록 제작합니다. 채현일 영등포구청장은 이번 의류수거함 정비 및 교체 사업으로 보행 환경이 보다 개선되고 구민의 발 닿는 곳마다 기분 좋은 쾌적한 거리로 거듭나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등포구는 자전거 사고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 자전거 통행 환경의 안전을 강화합니다. 먼저 낡고 오래돼 재구실을 하지 못하는 경계석을 시선 유도봉으로 교체합니다. 오래된 경계석으로 하여 경계석 충돌 교통사고가 잦고 경계석이 뽑히거나 위치가 바뀐 구간들이 있어 자전거 통행에 불편하였습니다. 이를 해소하기 위해 눈에 잘 띄는 시선 유도봉으로 교체를 결정하고 지난달부터 경계석 제작 작업을 시작하여 이달 말까지 교체 작업을 마무리하기로 하였습니다. 이것으로 이 시간 KCNTV 한중방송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정명선이었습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